미국 대선이 트럼프의 승리로 끝나면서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러닝메이트였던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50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미국 오하이오주 상원의원 신시아 루미스는 미국이 앞으로 5년간 비트코인을 매년 20만 개 매입하여 전략 자산으로 확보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선 주자였지만 트럼프와 후보 단일화를 했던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본인을 오렌지 심장이라고 소개하며 비트코인 maximalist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트럼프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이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를 주장하고 있는 와중에 비트코인 정책 연구소에서는 지난 11월 3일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평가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행했습니다. 비트코인 정책 연구소는 미국의 정책 입안자들과 대중들에게 비트코인과 혁신적인 디지털 기술에 대해 교육하는 싱크탱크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트코인 정책 연구소는 이 보고서에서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편입시키면 얻게 될 이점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국가 전략 자산은 국가적 위기가 발생했을 때 국가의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 비축해놓은 물질적인 것부터 국가의 안보를 위해 지켜야 하는 기술과 같은 비물질적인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전략자산은 석유인데요. 오펙의 감산 결정으로 인해 시장의 원유 가격이 급등하거나 수요 공급이 불균형하여 가격 변동성이 심할 때 미국은 전략자산으로 비축한 석유를 방출하여 원유 시장의 불안정성을 해소합니다. 국방 비축물 NDS는 국제무역이 중단되었을 때를 대비하여 미국 기업과 국민들이 필수 광물과 금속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코로나19 사태와 같은 국가적 의료 대란을 대비하여 연방비상관리청과 보건복지부는 전략적 국가 비축물과 같은 의료장비와 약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농작물 생산에 문제가 있는 경우를 대비하여 미국 정부에서는 농산물도 비축을 하고 유사시 시장 가격 안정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환율 방어를 위해 비축해놓은 기금인 환율 안정화 기금 ESP는 재무부가 환율 변동성이 심한 경우 외환시장에 개입하여 통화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 정부는 인공지능 기술과 같은 신기술도 전략자산으로 등록했습니다. 이처럼 전략자산은 국가 경제와 안보의 위기가 발생했을 때 충격 흡수제의 기능을 하는 역할로 광범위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떤 국가적 위기 상황을 대비하여 확보를 해놔야 되는 것일까요? 미국이 가장 최근에 겪고 있는 위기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전염병과 지정학적인 불확실성은 글로벌 공급망에 영향을 주었고, 증가하는 보건복지 그리고 군사 지원으로 인해 미국은 유례없는 양적 완화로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유발했습니다. 미국은 빠른 금리 인상으로 대응했지만 실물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늘어나는 부채인데요. 미국에서는 작년 5월 약 4경 1,700조 원 규모의 부채 한도 상한선을 높이고 2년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의회에서 부채 한도를 정해놓은 이유는 정부의 방만한 재정정책을 막기 위한 목적인데요. 그 한도를 올렸다는 것은 비유하자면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개인 부채 상환 능력에는 변함이 없는데 은행이 한도를 늘려준 것과 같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성장은 그대로인데 지속적으로 지출은 늘어나는 상황에서 국채를 찍어내기만 한다면 국제사회에서는 미국의 부채 상환 능력에 의심을 품고 미국채를 사려는 사람들이 줄어들 수 있고, 국채 발행이 원활하지 않아 적재적소에 자금 조달이 되지 않는다면 결국 미국은 국제사회에서의 경쟁력이 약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인플레이션과 신용 악화라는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보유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2100만 개라는 고정된 공급량은 글로벌 인플레이션을 흡수하는 역할을 할 것이고, 비트코인과 같은 강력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을 보유하는 것은 국가 신용에 기반하는 것이 아니라 금과 같은 범국가적인 자산에 기반하기 때문에 미국의 재정 건전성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하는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테더인데, 테더는 약 82,000개의 비트코인을 지급 준비 자산에 포함시켜 사용자들의 신뢰를 쌓고 뱅크런을 막아 지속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와 같은 국가들의 패권 도전에 맞서고 있습니다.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확보한다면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국가들을 견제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수십 년 동안 무역, 금융, 기술 공급망에 있어 지배적인 위치를 점유해왔습니다. 무역에서는 WTO나 IMF, OECD와 같은 국제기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으며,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는 스위프트와 같은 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이란과 북한, 러시아와 같은 국가들을 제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시가총액 10개 기업들 중 8개가 미국 회사인 것을 보면 틀림없이 기술적 리더십을 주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과 러시아와 같은 국가들이 미국 주도의 시스템에 반발하며 자체적인 탈달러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브릭스라고 하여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미국을 포함한 서방 국가들을 제외한 탈달러 경제협력기구를 구축하고 있고, 중국은 사우디와 석유의 위안화 결제 지원을 통해 페트로달러의 시대를 끝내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디지털 화폐를 통한 금융 시스템 혁신을 위해서 CBDC 발행을 하고 디지털 화폐 시스템을 구축하여 미국의 영향력을 벗어난 글로벌 결제망에서 CBDC를 사용하기 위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9일 루레이 중국인민은행 부총재는 CBDC에 대해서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상호 연결성을 촉진하고자 한다며 국경 간 결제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도전을 받고 있는 미국 입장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먼저 확보하는 것은 도전자들을 견제하기 위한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는 비트코인의 범국가적이고 중립적인 속성이 특정 국가 주도의 결제 시스템보다 더 큰 우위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 국가가 주도하고 있는 결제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만약에 결제망을 관리하는 국가들과 사이가 좋아지지 않았을 때 다른 국가들은 해당 플랫폼으로 결제할 수 없습니다. 즉 정치적인 이유로 국가의 주체적인 금융활동이 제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런 정치적 역학관계와 관계없이 항상 동작하기 때문에 다른 국가들은 비트코인 중심의 결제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탈국가적 결제 시스템을 미국이 먼저 선점한다면 별도의 결제 시스템 구축을 하는 국가들의 영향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에 내재된 탈중앙화 자유의 가치는 미국에 도전하는 권위주의적 국가들의 통제, 독재적인 성격과 반하기 때문에 이념적인 측면에서도 다른 국가들의 지지를 이끌어내기 쉽습니다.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선점한다면 자유주의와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국가들과 함께 권위주의적 국가들을 견제하는 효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미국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선점함으로써 차세대 디지털 결제 시스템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으며 권위주의적 국가들의 영향력을 감소시킬 수 있게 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 10개 중 8개는 미국 기업이고 8개 기업 중 버크셔 해서웨이를 제외한 7개 기업은 인터넷과 IT 기업입니다. 하지만 인터넷과 컴퓨터가 처음에 등장했을 때 괴짜들이 모여 만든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온라인으로 사진 올리고 댓글 다는 페이스북이 세계 최대의 마케팅 기업이면서 언론이 될지 누가 알았을까요? 게임에만 쓰이는 GPU가 엔비디아를 시가총액 1위 인공지능 기업으로 만들지 누가 알았을까요? 미국은 서버용 컴퓨터 산업을 성장시키고 인터넷 인프라 산업을 키워왔으며 개인용 컴퓨터부터 스마트폰 산업까지 인터넷과 IT 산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인공지능 산업과 반도체, 로봇 등 미래 산업까지 주도하면서 전 세계의 인재와 자본이 미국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산업은 과거의 인터넷과 IT 산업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프로토콜처럼 비트코인 프로토콜 개발에 미국이 개입할 수 없고 개입한다고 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채굴이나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과 같은 분야는 미국이 성장시킬 수 있는 산업 중 하나입니다. 비트코인 프로토콜이 제품의 설계도라고 하면 미국은 그 설계도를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산업을 육성시키면 됩니다. 마치 인터넷과 IT 산업 때 했던 것처럼 말이죠. 지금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 의문을 품지만 비트코인 채굴 기업이 미래의 세계 최대의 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할지 누가 알까요? 비트코인만 모으고 있는 기업이 세계 최대의 금융기업으로 성장할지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이미 미국은 비트코인 채굴 산업에서나 비트코인 인프라 구축 측면에서 다른 국가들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채택하여 기업들의 비트코인 산업 확장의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비트코인 산업 성장 속도를 가속화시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면 디지털 결제와 금융시장에서의 성장을 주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미국이 비트코인을 채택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점은 인플레이션 헤지와 국가신용 회복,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견제, 그리고 디지털 금융시장에서의 기술적 리더십 확보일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미국을 꼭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미국이 비트코인을 어떤 전략적인 수단으로 활용하는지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